시리는 음... 네, 일단 보시죠. 시리야, on-device 에이아이가 뭐야?
설정에서 시리를 변경하실 수 있어요.
<laughs> 시리야, on-device 에이아이가 뭐냐고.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다른 부분이 있을까요?
그럼 이번에는 반대로 지피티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On-device 에이아이가 뭐야?
On-device 에이아이는 데이터 처리를 클라우드 서버가 아니라 device 자체에서 수행하는 인공지능 기술을 말해.
이게 바로 마이크로소프트가 애플을 제치고 시가총액 일 위로 올라선 이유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전세계 그 어떤 회사도 애플한테 정말 게임도 되지 않는 애플의 필살기가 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on-device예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또 다른 폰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가 이번에 on-device 에이아이로 또 초대박을 쳤잖아요. 이미 전세계 노트북 시장, 또 스마트폰 시장, 워치, 패드 등 device 시장을 지배를 하고 있는 것이 애플입니다. 그런데 이런 애플을 가만히 못 보고 있는 기업이 있죠. 요즘 가장 잘 나가는 기업인 마이크로소프트는 애플의 협력자임과 동시에 애플을 잡으려고 하고 있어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최근에 에이아이를 탑재한 copilot Plus 피씨를 공개하면서 애플의 맥북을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에 특화된 피씨를 재빨리 내므로써 맥북을 잡겠다는 의도인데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오픈에이아이의 투자자인데 오픈에이아이 지분의 거의 절반을 보유를 하고 있어요. 만약에 장기적으로 본다면 오픈에이아이에서 마이크로소프트의 영향은 점점 더 커질 것이고 챗지피티와 copilot은 음, 어찌 보면 서로 막 배다른 형제와 같은 그런 모양새로 나아가게 되겠죠. 마이크로소프트의 개발 역량은 둘째치고 투자 역량, 그리고 에이아이를 MS 오피스와 또 윈도우에 결부시킴으로써 오는 작용은 어마어마할 겁니다. 네, 최근에 제가 애플에 대해서 굉장히 좀 비판적인 말들을 많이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댓글들을 보면 아야, 애플은 까고 삼성만 홍보한다는 제가 오명 아닌 오명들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애플의 미래와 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협력, 그리고 또 경쟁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애플 전문 펀드 매니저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여의도의 증권 매니저이자 한국투자신탁운용의 매니저님이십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투자신탁운용의 이성훈 책임이라고 합니다.
그럼 정말로 저를 먼저 한번 설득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어찌 보면 아시다시피 에이아이는 학습이랑 추론이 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최근에 에이아이 개발자분들을 많이 만나뵀는데 그 얘기를 하다 보면 이런 말씀 하세요. 애플은 학습을 할 곳이 많이 없다. 왜냐면 아시다시피 유저 데이터를 학습을 해야 되는데 애플은 그거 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실제로 앱 추적을 금지하니까 페이스북의 광고 매출이 크게 떨어지기도 했죠. 이런 관점에서 보면 애플의 에이아이 경쟁력이 떨어지겠다는 생각도 드는데 전문가로서 이런 건 어떻게 보실까요?
네, 많은 빅테크 기업들이 올해 에이아이를 공개하고 또 홍보해 왔는데 애플은 또 전혀 다른 방향성으로 갔었죠.
네. 혹시 어떤 길을 갔죠, 애플이?
음, 예를 들면 애플은 실적 발표에서 에이아이를 단 한 번도 언급하지 않거나 또는 에이아이를 머신러닝으로 순화해서 발표하는 등의 행보를 보여왔었는데 올해 드디어 애플이 달라졌습니다.
네네. 음.
전 세계에 십사억 대의 아이폰이 활성화돼 있고, 네, 그리고 또 이십억 대의 애플 운영체제인 아이오에스 기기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십사억 되나요? 네. 거의 뭐 전 세계 삼분의 일 수준이네요, 거의.
맞습니다. 네.
어, 네.
이러한 엣지 디바이스에서 생성되는 어마어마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반도체의 종류가 다양하고 또 반도체의 활용 용도에 따라서 주도 기업이 있듯이 애플은 on-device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시장을 주도해 나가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아, 애플은 on-device를 바탕으로 주도하는 된다. 어찌 보면 삼성이랑 좀 비슷한 행보를 걷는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최근에 씨엔비씨에서 이제 이런 보도를 했더라고요. 애플이 개발 중인 에이아이 반도체 칩이 학습보다는 추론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고. 근데 애플이 예를 들어서 챗지피티를 탑재를 한다던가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시리를 업그레이드하겠다. 이런 걸 보면 이제 애플이 마이크로소프트 등 다양한 기업들과 물밑에서 막 논의를 하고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곤 합니다. 정말로 보면 아, 춘추 전국시대가 따로 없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만, 투자자의 관점에서 봤을 때 어떠한 방식의 투자가 좀 적합하다고 생각을 하실까요? 네.
마이크로소프트는 글로벌 소프트웨어 주도 기업으로서 인공지능 솔루션 산업에서 강점이 있다고 생각하고, 애플 같은 경우에는 엣지 디바이스를 중심으로 on-device 에이아이에서 성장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좀 논의 질문이지만, 예전에 애플 하면 이제 모든 기술들을 여러 가지 value chain을 통해서 투자를 해왔지만 자기 중심적으로 해왔다면 요번에는 애플도 어찌 보면 인정을 한 거네요. 마이크로소프트라던가 구글 같은 것들과 협업을 하겠다고 밝힌 거니까, 야, 이거 예전 애플 같지 않은데? 라는 느낌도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애플 팬이시잖아요.
네.
솔직히 십오 년 동안 스마트폰을 지배해왔던 애플인데 에이아이에서는 남의 손을 빌리는 요 그림에 대해서는 어떻게 느끼시는지.
말씀하신 그 점에 대해서는 시대의 흐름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어, 이런 빅테크 간의 협력이 어, 더욱더 폭발적인 성장을 끌어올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네.
또 이런 성장은 주가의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
저희가 오는 유월 십일일 날 상장 예정인 ACE 애플 밸류체인 액티브 이티에프의 경우에는 애플과 on-device 에이아이 핵심 인프라와 관련된 에이알엠, 티에스엠씨, 에스케이 하이닉스, 퀄컴 등에 투자할 수 있고, 같은 날 상장하는 ACE 마이크로소프트 밸류체인 액티브 이티에프의 경우 어도비, 오라클, 몽고디비 등 챗지피티와 관련된 에이아이 생태계에 한 번에 투자가 가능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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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어찌 보면 거의 뭐 오마카세네요, 거의요.
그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저는 아직도 의아한 게 삼성전자가 여기 들어가 있다는 게 애플의 팬들 입장에서는 약간 의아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삼성전자는 모바일 사업 부문도 있고요.
네. 네.
가전 사업 부문도 있고 또 반도체 사업 부문, 그리고 또 디스플레이도 생산합니다.
네. 네.
어, 물론 삼성전자가 모바일 부문에서는 애플과 경쟁 관계에 있지만 글로벌 스케일의 그런 전자기업이기 때문에 애플의 또 가장 큰 협력업체 중에 하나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삼성전자는 애플의 경쟁자임과 동시에 협력자다.
네,
그러면 매년 아이폰을 바꾸셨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지금 쓰시고 있는 폰은 어떤 폰이시죠, 그러면?
저는 지금 아이폰 십오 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외람된 질문인데 보니까 시계는 애플워치가 아니세요. 잠깐 이렇게 살짝 보여주시면 <laughs> 아날로그 시계를 끼고 계신데,
계속해서 알림이 오기 때문에 업무에 집중할 수 없는,
네. 오히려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어, 제가 또 좋아하는 대표님 채널 알림이 뜨면은 또 꼭 보고 싶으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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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또 그렇기 때문에 알림은 스마트폰으로 충분하다.
아이폰 하나로 충분하다. 애플은 상대적으로 너무 거대한 기업이다 보니 천천히 올라가잖아요.
네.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나라 사람들의 성미에는 안 맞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애플이 작년에 주가가 굉장히 상승했습니다.
예? 그렇게 많이 올랐어요?
네. 물론 지금 현재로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세계 시총 일 위 기업 자리를 내줬지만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마이크로소프트와 세계 시총 일 위 기업 자리를 엎치락뒤치락 하는 기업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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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해 상반기 동안 애플 주가가 일부 부진한 면이 있었기 때문에 에이아이 테마로 인해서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룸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one trillion 달러 찍었을 때 이상 올라가는 거 어려워. 네, two trillion 달러 찍었을 때 이상 올라가는 거 어려워. 그 다음 쓰리 찍었을 때도 그랬는데 이상 더 올라가는 게 가능한가요? 세계 경제시장 규모로 봤을 때?
애플은 어, 최초로 원 trillion 달러, 투 trillion 달러, 쓰리 trillion 달러를 달성한 기업입니다.
네. 네.
아이폰 교체 수요와 또는 모든 애플의 엣지 디바이스들이 에이아이로 통합된다면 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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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지막으로 여전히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어도 야, 그래도 애플은 요즘 좀 그래 라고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 그런 분들한테 피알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애플은 아이폰 혁명으로 세상을 바꾸었습니다. 글로벌 하드웨어 선두주자로 강력한 브랜드 파워와 경제적 해자를 동시에 갖춘 기업입니다. 신규 아이패드 프로에 탑재된 엠포 칩처럼 애플은 신제품의 아이폰, 아이패드, 피씨에 on-device machine learning을 구현할 수 있는 강력한 성능의 엔피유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한 신규 아이폰 교체 수요와 인공지능 전략의 공개로 애플의 성장 기회가 다시 주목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네,
그러면 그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께서 애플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인식 혹은 있으셨다면 좀 바꿀 수 있는 그런 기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며칠 전 공개되었던 더블유더블유디씨를 보고 반도체를 전공했던 사람으로서 또 에이아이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과학 communicator로서 느낀 점은 에이아이를 굳이 Apple Intelligence라고 말한 게 <laughs> 와, 아이디어 좋다고 생각하기도 했고 드디어 on-device에 대해서 접근하기 시작했습니다만 타사에서는 수년 전부터 존재했던 기능들이었죠. 물론 애플만의 유아이 유엑스라던가 사용자 일상이 편해야 한다는 그 가치관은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어찌 보면 가장 좋은 유아이 유엑스는 에이아이가 알아서 해주는 게 아닐까, 이게 바로 애플의 가치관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애플은 알아서 우선순위를 에이아이가 정해주고 정리해주고 또 우리가 뭘 하라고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다 처리해주는 시리를 자비스 같은 그런 비서로 만들고자 하는 것 같았어요. 메시지에 있는 내용을 주소 저장해 라고 말하면 주소를 알아서 저장해주는 그런 에이아이를 만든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잘하려면 화면의 내용을 엄청나게 잘 구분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소개드린 적이 있었는데 애플이 최근에 발표했던 논문을 보면 그 성능을 어느 정도 알 수 있는데요. 애플의 에이아이는 여러 개의 전화번호랑 이메일을 아주 정확하게 구분을 할 수 있고 애플 에이아이의 점수는 구십칠 점 구 점으로 구십칠 점 영 점의 지피티 포, 팔십사 점 일 점의 지피티 삼 점 오보다도 뛰어납니다. 다만 이 점수는 서로 다른 데이터들을 얼마나 잘 구분하느냐입니다. 이게 뭐 이메일 주소인지 전화번호인지 이게 마이크인지 노트북인지 얼마나 잘 구분하느냐이지 에이아이의 전반적인 성능을 나타내는 것은 아님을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즉 애플의 에이아이는 잘 구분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개인적으로는 에이아이 시대를 대비하려면 빅테크들은 자신만의 에이아이를 가지든지 혹은 다른 누군가의 에이아이를 사용을 해야 될 텐데 삼성전자가 안드로이드에 종속이 되어버렸듯이 애플이 오픈에이아이에 종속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염려가 생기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번에 더블유더블유디씨에 나왔듯이 시리가 챗지피티에 의존을 하고 있으니까요. 현재 스마트폰이 아이오에스에 종속이 되든 아니면 안드로이드에 종속되든 둘 중 하나가 되었듯이 아마 앞으로의 시대는요, 챗지피티에 종속이 되든 뭐 제미나이에 종속이 되든 copilot에 종속이 되든 하나가 될 텐데 애플은 챗지피티에 종속이 되게 될 것이고 챗지피티는 마이크로소프트에 종속이 되어져 있으니까 물론 애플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놈들은 아닙니다. 어마어마한 엣지 디바이스들이 전 세계에 퍼져 있죠. 뭐 아이폰부터 애플워치, 아이패드, 맥북, 이제 더 나아가 비전 프로까지 쉽게 종속당하지는 않을 것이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이렇게 보여드렸듯이 구글과 엔비디아가 협업을 하면서 전례 없는 하드웨어 역사상 역대 최대 생태계 파괴종이 나왔죠. 이번에는 챗지피티를 만든 오픈에이아이의 최대 주주인 엠에스와 애플의 전례 없는 협업으로 소프트웨어 역사상 최대 생태계 파괴종이 등장한 걸지도 모릅니다. 애플과 엠에스가 하드웨어가 약하다거나 반대로 뭐 엔비디아랑 구글이 소프트웨어가 약하다는 의미는 절대로 아닙니다. 상대적일 뿐이죠. 이 네 개 기업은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모두 세계 최강이고 한국의 모든 기업들을 합쳐도 애플 한 기업의 시가총액보다도 낮으니까요. 아무튼 근래 영상들은 한국투자신탁운용의 지원을 받아서 감사하게도 현업 여의도 증권가 전문가분들을 만나뵐 기회를 얻게 되었고, 어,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를 제가 듣고 전달해드릴 기회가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저희 채널이 기술 전문 채널이다 보니까 경제랑 엮어보시는 분들이 요 근래 부쩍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연구자부터 아니면 또 이제 증권가 전문가까지 조금 더 다양하게 의견을 좀 들어보고 싶었어요. 애플과 MS, 엔비디아, 구글 딱 한 종목을 사기보다 이 전체 생태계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서 더 자세히 봐주시고요. 이번 광고 상품을 사실 뭐 사든 혹은 뭐 사지 않든 적어도 지금은 Apple Intelligence든 Artificial Intelligence든 금빛비가 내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역사가 늘 그래왔듯 미국 주식은 늘 지금이 저점일지도 모릅니다. 워렌 버핏은 말했습니다. 금빛비가 내릴 때는 골무가 아니라 양동이를 사용하세요.